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실패를 기도하는 이론 이렇게 적어놨는데 상당히 모순적인 이런 제목이죠. 실제로 귀무가설이란 것도 굉장히 모순적인 이름입니다. 실패를 기도한다는 게 뭐냐면 기각되기를 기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무가설이라는 게, 기각이라는 게 뭐냐면 이 가설이 사실이 아님을 우리가 원한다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왜 이걸 기각시킬까? 이 귀무가설이라는 건 또 뭐길래 기각을 시킬까? 그 P0.05 이렇게 되면은 귀무가설 기각되는데 왜 기각을 우리가 시키고 싶어 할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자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통계적 이제 큰 그림 다시 한번 보고 가시면, 지금까지는 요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표본 추출, 표본 통계량, 검정 통계량에 대해서 얘기했고, 오늘은 가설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1종, 2종 오류는 그냥 검색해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용어가 조금 헷갈릴 뿐 익숙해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큰 설명이 그 귀무가설에 대해서 아시면은 뭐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검정 통계량에 대해서 얘기할 때 교묘하게 얘기하지 않은 부분이 이제 귀무가설에 대한 얘기입니다. 귀무가설, 귀물이 아니라 귀무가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깊게 하지 않고 교묘하게 그냥 너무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는데 자연스럽게 검정 통계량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귀무가설이 기반된 이제 검정 통계량입니다. 귀무가설에 대한 이론을 가지고 검정 통계량 다시 보시면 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이제 귀무가설과 대립가설 의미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왜 굳이 귀무가설이라는 걸 써서 애써서 실패를 증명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뭐 주의사항이랑 이제 가설 검증에는 귀무가설만 쓸 수 있나 라는 거에 대해서까지 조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용어가 되게 난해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통계학을 배울 때 특히 난감한 용어 중 하나가 이제 귀무가설, 대립가설 이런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귀무가설이라는 걸 보면은 귀자가 이제 돌아간다는 뜻이고 무가 없을 무니까 없는 걸로 돌아간다는 뜻이고, 대립가설이란 건 이름부터가 이 귀무가설에 대립되는 가설이란 걸 알 수 있잖아요. 영어로 봐도 별로 의미가 없어요. null hypothesis랑 뭐 alternative hypothesis라고 적혀 있는데, 널이란 말도 현대 영어에서 뭐 영어에서 잘 쓰지도 않는 말인데 왜 이런 어려운 이름을 만들었을까? 이런 게 저도 처음에 굉장히 이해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저는 통계학을 대학원 가서 독학을 했는데 정규 과정에서 배우지 못했어요. 제가 수강을 하지 않는 바람에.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게 좀 익숙해지면 좋은데, 자, 이 귀무가설, 대립가설 이거 어떻게 쓰냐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립가설, 귀무가설, 대립가설 어떻게 쓰냐, 그건 이제 연구의 목적과 연구를 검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조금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구 개발이라는 걸 할 때 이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거나 발명을 했으면 우리가 입증해야 되잖아요. 근데 입증을 할 때 어떤 방법을 쓰냐면 또 통계적 검증 과정을 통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통계적 검증 과정을 시킬 때 이때 귀무가설, 대립가설이 이용되는데, 이 귀무가설, 대립가설은 각각 이제 새로울 게 없다라는 가설과 무언가 새로운 걸 발견했다 혹은 무언가 새로운 게 있다라는 가설을 각각 의미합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은 새로울 게 없다, 대립가설은 뭔가 새로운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흡연에 관한, 흡연과 뇌질환, 뇌혈관 질환에 관한 연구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단순하게는 이제 흡연 여부가 뇌혈관 질환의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귀무가설이 되는 거고, 흡연 여부가 뇌혈관 질환 발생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면 대립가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구를 진행할 때 이 결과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죠. 귀무가설이 만약 우리가 이제 영향을 미친다는 걸, 흡연 여부가 뇌혈관 발생 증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이제 검증하고 싶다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죠. 귀무가설이 틀렸음을 증명하거나, 그러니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게 틀렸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대립가설이 맞다, 이 흡연 여부가 뇌혈관 질환 발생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맞다라고 증명하면 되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대립가설에 대해서만 우리가 맞다라고 증명하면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이런 쓸데없는 과정을 한 번 더 거쳐가지고 통계적으로 검증하는 걸까 생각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굳이 귀무가설이라는 개입을 도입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이 아님을 증명하는 게 참임을 증명하는 것보다 훨씬 쉽기 때문에 이렇게 간접적으로 통계적 검증을 수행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남들 비판하는 건 쉬운데 남한테 이제 어떤 새로운 뭔가를 제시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 제시한 게 올바르게 제시하는 건 더더욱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2번에 대해서도 1번과 2번이 궤를 같이 하는데, 귀무가설을 올바르게 서술하는 것이, 그러니까 남 틀렸다고 까는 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적은데 남한테 정확하게 뭔가를 이렇게 이렇게 해봐 라고 제시하는 건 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귀무가설을 올바르게 서술하는 것이 대립가설을 정확하게 서술하는 것보다 실패할 가능성이 적다라고 하는 것도 귀무가설을 이용해서 굳이 돌려서 통계적 검증을 하는, 그러니까 돌려서라면 간접적으로 통계적 검증을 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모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인데, 만약에 이 모수에 대해서 알았다 그러면 우리가 연구를 수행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A라는 약과 B라는 약이 각각의 이제 서로 다른 모집단에서부터 나온 이제 결과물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굳이 이걸 더 검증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모수에 대해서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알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관성을 개입해서 연구를 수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이 세 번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제 빈도주의자라고 하고요. 이 빈도주의자라고 하고, 그 대척점에 서 계신 분들이 이제 Bayesian 통계학자, 베이즈주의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약간 뭐 베이즈 이론에 대한 표현을 보셔도 좋고 상식적으로 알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귀무가설을 조금 더 방식을 조금 더 비유를 더 설명하자면, 귀무가설은 이제 귀류법과 되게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귀류법이라는 게 뭐냐면 명제를 증명하는데 참임을 증명하기보다는 거짓이라고 가정한 다음에 증명을 하다 보면 모순을 발견하게 돼서 아, 간접적으로 이 명제가 참이구나 라고 하는 걸 증명하는 방식인 거죠. 뭐 귀류법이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는데, 자, 네 말이 맞다고 치자 라고 한 다음에 얘기를 쭉쭉 하다 보면 뭔가 모순이 발견되니까 네 말이 틀렸어 라고 하는 방식으로 얘기를 하는 뭐 그런 것도 귀류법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귀무가설은 되게 귀류법이랑 비슷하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좀 귀무가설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귀무가설 이용 검증 프로세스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이제 귀무가설을 가정을 하고 그다음에 실험을 수행합니다. 물론 실험 수행하고 이제 귀무가설 할 수 있지만 먼저 가설을 먼저 잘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앞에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실험 결과가 나오면 우리가 이 귀무가설로는 이 실험 결과를 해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그 반대에 있는 대립가설을 채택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실험이 진행되고 통계적으로 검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가설 검증은 귀무가설 기각으로만 가능한가? 라고 질문한다면 그렇진 않습니다. 대립가설을 이제 간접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이제 구간 추정, confidence interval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대립가설을 직접적으로 이용해 가지고 그 통계 모델을 만들어내는 게 Bayes factor나 뭐 아카이케 information criteria 뭐 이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다루진 않을 건데 어쨌든 이런 방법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꼭 귀무가설을 이용해서 가설 검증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약하자면 이제 귀무가설은 뭔가 새로울 게 없다라는 거고, 대립가설은 뭔가 새로울 게 있다라고 하는 가설인데, 전통적 통계학에서는 귀무가설을 검증하는데 실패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새로운 가설에 대해 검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귀무가설을 이용한 검증 프로세스는 아래와 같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고문헌은 뭐 한 요 정도 본 것 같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대학원생들 화이팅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